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무더위가 계속 되고 있는데 더욱더 건강하시고 휴식과 보람된 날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 이사야 48장 17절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특별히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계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따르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다, 유익한 길로 나를 가르치고 계시다라고 한 것이죠. 실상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것 못하게 되고 또 하기 싫은 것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과연 정말 유익한 것이냐라고 한 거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그것이 좋지 않느냐. 실상 유익하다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다 보면은 내 하고 싶은 그 삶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얼마나 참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익함을 깨달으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유익함을 알려고 하는 것, 그것을 발견하고 실천하고 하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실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참 유익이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하나님의 심정이 있습니다. 순종이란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 어떠하신 하나님이면은 나에게 유익을 주시는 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싫어도 유익케 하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입니다. 싫어도 유익케 하는 말씀 따르는 것. 왜 따릅니까? 유익하기 때문에. 유익의 결과를 가져주기 때문에 싫어도 따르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여호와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꼭 지켜야 한다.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이와 같이 살아갈 때 그는 평강이 강과 같이 되고 공의가 바닷물결같이 끝이 없고 자손이 모래같이 많아지고 그 이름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아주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유익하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익할 것인가? 이렇게 하는 것인가? 저렇게 하는 것인가? 무엇이 유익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그것이 유익이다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즐거워하고 말씀에 따라 살기를 최선을 다하고 그것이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이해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그 약속의 말씀대로 최고의 것을 얻게 되는 복되고 형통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 이루어집니까? 유익케 하는 말씀을 따를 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또 앞으로의 모든 삶 가운데도 유익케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서 가장 성공적인 그런 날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